안녕하세요. 대구 동행법인 부동산중개입니다. 대구 동구 신기동 대단지 아파트 바로 앞 위치. 워낙 귀한 매물 위치에 급매라서 노출하기 어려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본 매매 물건은 대구공항이 이전하면 수혜를 보는 핵심 위치에 있습니다. 대단지 아파트와 지하철 일 호선 신기역과 매우 인접입니다. 대지 면적은 약 천팔백삼십오 제곱미터, 연면적은 약 이천이백팔 점 오팔 제곱미터입니다. 보증금 이억 사천만 원에 월세 천구백칠십만 원의 수익이 있습니다. 준주거지역에 위치합니다. 도로는 이십 미터와 팔 미터 도로 코너에 있습니다. 감정가는 칠십오억. 감정가가 높기 때문에 대출을 활용하시기 좋습니다. 정말 놓치기 아까운 급매로 육십억에 가능합니다. 관심 있으신 분은 동행법인 부동산중개로 연락주세요.